공룡 쓰레기장인가 보네. 어, 어 안돼 안돼 쓰레기통이. 와. 어! <laughs> 아 이거 비버가 만들었을 거 아니야. <laughs> 이 새끼 조개는 못 사. 자 오늘 해볼 게임은 Don't mess with 보버를 건드리지 마세요 라는 스팀 신작 공포게임입니다 공포게임 별로 하고 싶진 않았는데 바버가 나온다고 합니다 비버나 바버나 슈가 중에 작은 실수가 큰 문제로 이어진다 복수를 결심한 비버와 마주할 준비가 되었나요? 라는 게임 메시지인데 여행하다가 비버집을 내가 뭐 실수로 부셨나보죠? 와우 아니 미국 애들 보면은 왜 이렇게 외딴 곳에 이런 오두막을 지어 놓는 거야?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심지어 혼자 왔어. Hello again. How do I get in? 네. It's simple. Look for the key under the mat. 매트 밑에서 열쇠를 찾으세요. 아, 이 발매트 밑에 Hopefully, 열쇠. Thanks for letting me hang 오케이, 오케이. 자기 집은 아니고 야놀자 그런 건가 봐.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열쇠고요 얻었고요? 열었고요? 오 oh, 뭐야? Wow. damn, I think keeping the key under the doormat was a bad idea. Some were... <laughs> 아니 발매트에 있는 걸 애들이 열고 와서 논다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 치우라고 하니까 어 쓰레기를 수거하세요 예예불 켜고 뭐야 뭐야 이게 뭘 쳐먹은 거야 우리 집에서 아니 애들아 어? 깨끗하게 써야 다음에도 또쓸거 아니야 이 멍청이들아 지하실도 있어 어야 낚시하는 것도 있어 왜야 뭐야 개좋아 강둑 어딘가에 쓰레기통 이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 어딘가에 저거 이거 아닐까 이거? 이게 딱 봐도 분리수거장 같이 생겼 발전기고요. 뭐라고 써있냐? Don mess with bubble. X는 뭐지? 비 비버? 비버를 만나면 죽는다. 비버를 건드리면 죽는다. 아 잠깐만 쓰레기 어디다 놓는 거야? 아니 이렇게 쓰레기통 버린 데가 멀어요. <laughs> 왜 이렇게 멀어? 아 이쪽 옆에도 집 있구나. 공용 쓰레기장인가 보네. 어, 어, 안 돼. 안 돼. 쓰레기통이. 와! 어! <laughs> 아 이거 비버가 만들었을 거 아니야. This beaver was unlucky. 이 새끼. 는 <쩌개는> <laughs> 이게 지금 대신 계열밖에 네 반대편에도 집이 있네. 아, 근데 비버는 저렇게 계속 댐을 부셔줘야 한다고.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계속 일 시켜야 된다고 아닌가? 야, 낚시를 해라. 안고 후커 설정. 어어어, 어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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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되긴 해. 낚시가 되긴 해. 어 야, 뭐야? 낚시 개 재미없어. 내가 한 낚시 게임 중에 쓰레기야. 와 뭐야 뭐가 잡히는 거야 뭐가 잡히는지도 안 알려줘 잡고서 물고기를 보여줘야 될거 아니야 낚시에 대한 기분 예의가 없네 따란 물고기 다섯 마리 잡았죠 오늘은 쉬자 오케이 오케이 집에 가서 잠자리 든다 벌써 운, 운전하느라 힘들었나 보다 오케이 날씨가 엄청 좋은데 벌써 잔단 말이야 뭐야 Is this? 이거 케이크예요? A cake? Is it real? 이거 진짜예요 케이크 때문에 깬거야 그러면 얘는? 와 케이크다 와 케이크 와 케이크 와 <laughs> 케이크 아니 한밤중에 누가 케이크 따라가 다큰 성인이 아이씨 <laughs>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케이크다 유얼던 이라고 쓰여있네요 케이크폭탄 뭐야 케이크 is a lie hey, after that i would have a drink uh, there seemed to be some beer near the couch 돌아와, 소파로. 소파로 돌아와. Yummy. TV는 그냥... dude well i've settled in everything's um. fine although there was a bit of a blunder with the beaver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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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de don't tell me you messed with the local beaver oh come on what could he do what the hell? What the hell? 차량 hell? What the hell? Guess what? That little asshole just cut the power and trashed my car. It was an accident. You didn't do anything to him. Accidentally broke his damn. <Algunoo soybeans> <Hyungool> <Jacob> you don't realize what you've gotten into. You need to grab what's in the basement. 지하실에 0451 <uan> <싶다> 이거 갈가 먹어가지고 이걸 야 대단한데 비버 힘이? 0 4 5일이었나0 4 1호였나 지하실에 지하실에 그걸 꺼내야 해. d a m 전기가 <놀람> 없으면 안 열려. 아씨. I need to check the generator in the s h 딱 봐도 전기가 안 들어오면은 전기부터 확인하고 가란 말이야. 여기가 발전기거든요, 발전실. d a m 연료가 없어. Something in that hut on the mountain? 산속 오두막에 뭔가 있을지도. 뭐가 있는데 조... I think I should go this way. 그래? <laughs> 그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무가 한두 개가 부러진 게 아니었네. 많이 부러져 있네. 오씨 뭐야? 뭐 발소리가 들리는데? <laughs> 비버가 따라오나봐. <laughs> 이씨 개 무서워. <laughs> 아 여기 여기 이거, 이거 빨간 게 이거였구나. 뭔가 했네. 음. 열쇠가 필요하니까 여기에 열쇠가 빠루 얻었구요. 빠루로 열쇠 따서 들어가는 건가 보다. 그럼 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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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only in summer? River 뭐라고 쓴 건지 모르겠는데 무슨 river? Police are silent 경찰이 침묵함. 어 일단은 연료 찾았고요. 여기서 뭐... 뭐야? 이 점새끼 뭐야? h m a y b e I'll spot something interesting? 야생의 사슴이었잖아. 개 무섭네 진짜로. 여기서 뭔가 볼수 있을지도. 저 뭐가 있다 그죠? 내 차고? 어, 내 차에 비버가. What that woolen rascal doing there? 비버 지나가는 것만 본 거임. 어, 왜 깜짝이야? 어, 뭐야? Damn, I must ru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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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버가 왜 이렇게 쎈건데 뭐야 문왜 닫혀 있지? 난 문을 닫은 기억이 없어요. 비버햄 여기 있는 거 아니야? 0451. 댕겨? 어? 문 닫아. 여기서 그걸 꺼내라고 했거든요. 단백질? What t Why 단백질 왜 이렇게 많아? Hello, I can't reach your mobile. Oh. Oh. Are you okay? I had to get fuel from the cabin. Why the heck do you have all that protein powder in your basement? 단백질 oh, 왜 이렇게 다만? 많아요? My uncle bought it in bulk on discount and stored it there for better times to resell. There should be a in in closet. Grab it and get out of there as quickly as possible. I'll go check the closet. 비버가 와서 단백질 먹은 거 아니야? 이미 비버가 여기 있는 거 아니? 설마 진짜로? 어! <laughs> 아니, 아! 아니 깜짝이야. <laughs> 아니 비버가 총을 다 뜯어간데. 아니 미친 놈이네 저거. Damn it. Where's that smoke coming from? 불불불불 난데. 불에서 나, 불에서 나오래. 불이야, 불이야. 신터 불이야. <laughs> 뭐야, 그래 아니 비버해 미안해 이 새끼 왜 이렇게 커졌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비버 아니잖아 이러면 어야 무슨 비버한테 농락당해 What was that? Did protein work so fast on him? 아니 단백질의 효과야? 생각하는 사고가 너무 웃기다 단백질의 효과니? 혹시 뭐를 비버에 대한 뭐 사람이 죽어 있는데 이 사람 안전 모라도 어떻게 못가져가나 아니 길이 생각보다 넓어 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아 위로 가는 거네. 잘로 가서, 일로 가서, 내려가서. Maybe I can move them from the other side. 편에서 옮길 수 있을 것 같아. 모옮겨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또 어디야? 아씨 마. 야, 비버가 비버가 얼마나 쌓면 이게 휘어지냐? <laughs> 아, 이거에 놀리는게 자존심 상해. 여기인가? 어, 뭐야? 아니, 수집품 씨, 시... 여기인가? <웃음> <웃음> 누구세요 디스웨이, 여기야. 아무튼 여기야. 아, 아무튼 여기야. 아무튼 이걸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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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지 알겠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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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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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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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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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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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일로 통과하면은 탈출이 아니라 오쉣 oh, 뭐야 아니 사람이 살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What the hell? <laughs> What the 야 oh, 뭐야 이게 무슨 참전 용사 같은 느낌인데 비버 사진 뭐야 훈장 같은 게 있고 아 어떤 전쟁에서 비버도 같이 싸웠는데 같은 팀으로 저거 여기 비버 집 아니야 그럼 뭐야 이건 도대체 나무? 나무 끓이는 거야? <laughs> 아, 여기가 비버 집인가? <laughs> 어, 나왔다. 어, 깜짝이야. 아우디 슈바. 어, 어디야? 여기 내 캠핑장 반대편 집 같은데 느낌이... 어, 어, 넘어왔다. 왓, 비버가 사람을 먹어요. 근데 오케이, 어, 저기 있다. 아니, 근데 왜, 근데 왜 비버가 왜 다른 사람도 해치지? 응, 음, 나못 봤죠? There's got to be something on those workbenches 아 that can help me open this door. 들어 쓸수 있는 어떤 도구. 에반데. 에반데. Oh shit. 아아. 어, 아니 뭐 비버한테서 비버한테서 공룡 소리가 나. 됐다. 근데 비버가 그렇게 막 빠르지 않거든요. 생각보다 등 found it. This will help me to open the door. open the door. 와, <목소리도> 아 미친 새끼네 이거. 오오오오오오오 오. 오야, 한번 한번 돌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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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하. found it. This oh, will help oh, me to shit. open the door. Oh shit. 바로 바로 그렇지! 한번 숨어 어? 프 새끼. 어 새끼. 어 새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e e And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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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n 언락 Un 도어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을 순서대로 눌러라는데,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밖에 있구나, 그게 미친 새끼네. 이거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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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어 와, 어 와, 어 와, 어 와, 어, 어왜한 어. 어, 번에 못 내려요 아야야! 빨간색 체크메이트. 좋았어, 좋았어, 가는 거야. This seems to be the correct order. It should work. 가자. 오, 비번도 탈 줄. That boat is my w a 내가 나갈 보트는 이거예요. 아이고또왜 이거 이렇게 길게 났어? 개 쫄리게 말이야. 어차피 안올거다 아는데. 음 비버야 나 간다. 어. 대염. 후. <laughs> Maybe the poor guy that Beaver Torup e has the keys. 진짜 너 불쌍한 사람이 열쇠를 가지고 있잖아. 아, 씨발 열쇠도 없어? 아, 그 비버가 처음에 만났을 때 죽인 그 사람한테 열쇠가 있을 것 같다. I see, I see. 알겠어. 샥샥샥샥샥샥샥. 오케이, 너지. 아하! Got it. 가자. 후우 개 같은 피버쉐기 때 한번 부셨다고 그냥 어머 아유 깜짝이야 간다리 간다리 디바야 잘 있어라 난 간다리 어디 헤엄쳐서 와바리 와바리? 근데 이거 가다가 댐에 막혔으면 어떡해요 어머 그냥 클리셰 <laughs> 야 어이 개 맞네 이 댐에 죽은 사람 <laughs> 야 다이더바이트 던지기 뭐야? 아, 야, 죽어, 죽어! 야, 사람으로 땡을 만들면 어떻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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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한 마리가 아니었나 보네. 계속 나오는 거 보면은 죽어, 미친 새끼 죽어. 인간이 미안해야 해. 지금 휴. 경찰 조사까지 받으면서 해피엔딩이겠죠? 뭐야, 유쾌하게 끝내지 마요. 그치... 우린 억울해 아니야? 끝... <laughs> 나는 단지 게임일 뿐이야. 나는 세상을 바꿀 수 없어. 하지만 너는 바꿀 수 있어. 자연에 대한 피해는 허구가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 <laughs> 어 게임 홍보까지 알차게 하는 이것들이... 근데 한국어 지원 안 하네? 음 컷! 자! 여기까지 돈 매스 위드 바버라는 뭐, 뭐 모르겠다. 여기까지.